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바레리나의 펄리나입니다.
강미선.
오늘 저희가 이렇게 영상을 만들게 된 이유는 발레 바에서 사용하던 기본 용어를 바레리나의 바레 용어로 설명을 드리기 위해서입니다. 바레 용어들을 좀 정리를 해드릴 텐데요. 전혀 어렵지 않고 몇 가지 되지 않으니까 너무 어렵다고 생각하지 마시고 한번 차근차근 저희와 함께 배워가면 좋을 것 같습니다. 이미 발레 용어를 알고 계신 분도 바레리나에 오시게 되면 이 바레 용어를 쓰기 때문에 어, 복습 그리고 새로운 걸 학습한다라는 생각으로 즐겁게 시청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그러면 대표님, 저희 첫 번째 기본 개념부터 설명을 한번 해볼까요?
저희가 바레에서 배울 기본 동작의 발 포지션은 발레의 기존에 있는 발 포지션 이름과 어, 같이 사용을 하려고 합니다.
네.
첫 번째로 이렇게 발, 두 발을 평행으로 모아주는 이 포지션은 발레에서도 육 번 포지션이라고 하는데요.
네.
저희 바레에서도 똑같이 육 번 포지션이라고 이야기를 할 거고요. 먼저 육 번 발 포지션을 할 때는 이렇게 엉덩이가 빠지거나 뭐 혹은 네, 뭐 밀리거나 하지 않게 될 수 있으면 무릎을 딱 조여준다는 느낌.
네. 밀거나 이렇게. 음. 똑바로.
네, 그리고 엉덩이, 사실 엉덩이 힙부터 시작을 해야 되거든요.
네.
그래서 힙에서부터 허벅지, 무릎, 종아리, 발목 있는 데까지 쫀쫀하게 딱 조여준다고 생각하시면서 만들어주시면 되겠고요.
네. 네. 네.
그 다음에 살짝 이렇게 발끝을 바깥쪽으로 양쪽으로 벌려주는 이 포지션을 발레에선 일 번, 똑같이 바레에서도 일 번 포지션.
네. 네.
일 번에서는 사실 저희가 무용수처럼 이렇게 백팔십 도가 넘게 서지 않으셔도 괜찮습니다.
어, 이렇게. 음. 네.
본인이, 어, 할 수 있는 만큼의 그냥 딱 벌릴 수 있는 만큼만 벌려주시면 되는데, 여기서도 마찬가지로 골반이 앞으로 밀리거나 엉덩이가 뒤로 빠지거나 무릎이 혹은 이렇게 힘이 풀려있지 않게 마찬가지로 네, 안쪽 햄스트링, 안쪽 근육, 무릎, 종아리 있는 데까지 최대한 팽팽하게 딱 붙여주시면 되고요.
빠지거나. 네. 네. 안쪽이.
거기서 발 하나가 들어갈 만큼 살짝 벌려주는 이 포지션을 이 번 포지션이라고 합니다. 이렇게 이 번에서 벌리는 동작은 뭐 크게 뭐 이렇게 주의하실 건 없지만 계속 말씀드리듯이 골반이 빠지거나 네, 뒤로 가거나 하지 않게 뒷무릎, 뒤꿈치를 바닥으로 쭉 밀어주는 느낌으로.
네. 뒤로 가거나, 네. 네. 밀면서 그냥, 네.
네.
너무 이렇게 많이 안 뜨셔도 돼요.
네, 네.
자, 이제 하체 저희가 설명을 했는데요. 상체에 대해서도 설명을 드려야 되겠죠? 상체도 마찬가지로 발레에서 쓰던 팔을 바레에서도 쓰게 되는데요. 어떤 팔이 있냐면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 일단 이렇게 아래로 둥글게 모은 팔을 준비팔이라고 합니다.
그래서 그냥 준비팔이라고 외워주시면 되겠고요. 일단 기본팔은 너무 이렇게 올리거나 몸에 가까이 대는 느낌이 아니라 살짝 뭐 겨드랑이에 계란을 끼고 있다라는 느낌이라고 설명하기도 하고 선생님마다 약간 다른데요.
네.
어, 겨드랑이를 살짝 띄워주시고 팔꿈치도 너무 구부리시면 안 되지만 살짝 둥글게, 손끝도 너무 올리지 않도록 이런 둥근 팔을 유지를 해주시면 되고요. 그다음에 이렇게 둥글게 앞으로 모은 팔을 일 번 팔이라고 합니다. 일 번 팔을 할 때 명치 앞에 이렇게 두라고 많이 얘기를 합니다. 너무 올라가지 않게 가슴이 가려지면 안 되거든요. 명치 높이까지. 손목이 떨어지거나 위로 솟지 않도록 힘을 풀어주시고요. 팔꿈치를 옆으로 보내주시면서 둥근 모양을 유지해 주시면 되고요. 옆으로 네, 이렇게 벌린 팔을 이 번 팔이라고 합니다. 이 번 팔을 이렇게 하실 때는 팔꿈치가 이렇게 떨어지거나 이렇게 우산처럼 솟거나 하시면 안 되고 어깨를 내리고 팔꿈치는 뒤를 본다라고 생각을 해주시고 손목도 너무 힘이 들어가지 않게 이렇게 둥글고 긴 라인을 만들어 주시면 되겠습니다. 이걸 하실 때 이렇게 앞으로 가거나 이렇게 뒤로 젖혀지면 안 되고 내 가슴 안쪽으로 이렇게 안아준다라고 전체적으로 생각을 해주시면서 발을 해주시면 되겠고요. 그 다음에 머리 위로 이렇게 둥글게 모은 발을 삼 번 팔이라고 합니다. 삼 번 팔을 하실 때 어깨가 이렇게 올라가면 안 됩니다. 특히 이 등에 있는 근육이 약하신 분들은 어깨가 이렇게 올라가면서 승모근이 올라가는 경우가 있는데 이 상부 승모근은 내려주시고 갈비뼈 잡아주시고 등에 힘을 느끼시면서 팔을 둥글게 둥글게 만들어주시면 되겠습니다. 이때도 팔꿈치, 어, 앞으로 가거나 뒤로 가지 않게 주의를 하시면서 동작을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일 번, 이 번, 삼 번 이렇게 외워주시면 될 것 같고요. 어, 많이 어렵진 않을 거예요. 저희가 이제 수업 때는 일 번 팔 하세요, 이 번 팔 하세요 이렇게 말씀을 드릴 거기 때문에 외우고 오시면 조금 더 신나고 즐겁게 수업을 하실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저희가 발레에서 또 많이 사용하는 발 모양 중에 flex, point이 있는데요. 이 두 발 동작도 똑같이 저희가 사용을 합니다. 그래서 발 뒤꿈치를 이렇게 발끝을 몸쪽으로 당겨주는 발 모양을 flex. Flex 할 때 절대 무릎이 이렇게 구부러지지 않게, flex를 했는데 이렇게 무릎이 구부러지면 안 되고요. 뒷무릎을 최대한 핀 상태에서 발끝을 내 몸 쪽으로 당기는 그런 느낌을 계속 유지시키도록 하는 것. 그리고 발끝을 멀리, 뾰족하게 멀리 네, 찝어주는 이 동작을 포인트.
포인 했을 때도 마찬가지로 무릎이 이렇게 힘이 빠져서 구부러지지 않게 뒷무릎 끝까지 스트레치 하면서 발끝을 멀리 보내는 그런 느낌을 집중하면서 해주시면 됩니다.
그래서 바레에서도 이 일 번, 이 번, 육 번 발과 point flex라는 개념은 같이 가져간다라고 생각을 하시면 되겠습니다. 동작에 대해서 설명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대표님, 첫 번째 동작은 뭐죠?
네, 첫 번째 저희가 배워볼 동작은 frog squat라고 이름을 붙였는데요.
네. 네.
말 그대로 개구리 뒷다리를 연상시키는 그런 동작입니다.
네. 개구리.
만약에 육 번에서 스쿼트를 한다고 하면 이렇게 내려가게 되겠죠? 무릎이 이렇게 구부러지면서 내려가는데, 어, frog squat라고 하면은 아까 일 번 발에서 똑같이 무릎을 옆으로 이렇게 구부려주는 동작.
네.
네, 개구리 뒷다리처럼 생겼죠?
네, 이거를 할 때 약간 어, 어떤 느낌인지 모르실 분들이 많을 것 같아요.
<laughs> 개구리.
어디를 주의하면서 하면 좋을까요?
상체가 앞으로 이렇게 빠지거나 또 밀리지 않게 최대한 수직 선상을 지켜주시면서 엉덩이 잡아주시고 아랫배 끌어올려주시고, 그리고 상체는 위에서 누가 쭉 잡아 당기는 느낌으로 반대로 작용을 할 거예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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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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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그래서 이렇게 내려갈 건데 대신 무릎이 너무 앞으로 쏠리거나 너무 네, 엉덩이가 빠져서 뒤로 넘어가지 않게 최대한 곧은 몸을 유지하면서 그대로 아래로 내려갔다가 다시 무릎을 펴주게 되겠습니다.
네. 어. 네. 네. 네.
그리고 이 번에서는 똑같이 이 번 발 포지션에서 네. 똑같이 두 무릎이 내 귀 쪽으로 쭉 벌어진다라고 생각하면서 내려가면 네, 이렇게.
네.
그 다음에 뒤꿈치 바닥 쭉 누르면서 다시 한번 더 키 커지고, 네, 이렇게 두 무릎이 골반이 이렇게 찌그러진다거나 밀리지 않게 네, 최대한 골반 유지, 평행 유지시켜 주시면서 쭉 내려갔다가 뒤꿈치가 떨어지, 떨어지지 않을 정도까지만요.
네. 밀리지 않게. 네. 어, 네.
막 너무 내려가서 뒤꿈치가 이렇게 떨어지면 안 되고 네. 뒤꿈치 발바닥 전체 다 땅바닥으로 밀어주듯이 내려갔다가 올라가 주시면 되겠습니다.
네. 이 동작을 frog squat라고 합니다. 이 발은 육 번 발 스쿼트, 이건 일 번 발 frog squat, 이 번 발 frog squat라고 외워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두 번째 동작 설명을 드려야 되겠죠? 두 번째 동작은 스트레치 포인트입니다. 이 동작이 무엇이냐? 스트레치 포인트, 말 그대로 뻗어져서 아까 우리 포인트 뭐였죠? 포인트 끝까지 하는 동작을 스트레치 포인트라고 얘기를 합니다.
육 번 발에서는 이런 식으로 할 수 있겠고요. 이런 식으로 뒤로도 갈 수 있습니다. 자, 일 번 발에서는 어떻게 갈까요? 외회전, 고관절 외회전을 통해서 돌려주신 다음에 demi point라는 포인트의 반을 거쳐서 포인트까지 발가락 구부리지 않고 펴주시면서 가시면 되겠습니다. 옆으로 가게 되면 이런 식으로 갈 수 있겠고요. 뒤로도 이런 식으로 할 수 있습니다. 이 번에서 하게 되면 이 번은 중심이 벌어져 있는 상황이기 때문에 이런 식으로 옆으로 옆으로 이동하면서 스트레치 포인트를 할 수 있습니다. 이 스트레치 포인트를 하실 때에는 골반 안쪽에서부터 발끝까지 쭉 뻗어내는 힘이 굉장히 중요합니다. 왜냐하면 여러분 이 동작 해보시면 아시겠지만 다리 전체를 되게 섬세하게 쓰는 동작입니다. 그래서 하나라도 힘이 풀어지면 동작이 예쁘게 나오지가 않습니다. 그래서 골반 안쪽에서부터 힘을 주셔서 고관절을 돌려서 발끝까지, 무릎에서부터 발끝까지 쭉 끝까지 다리 전체를 쓰면서 힘을 느껴보면서 이 스트레치 포인트 동작을 하셔야 되겠습니다. 자, 세 번째 동작은?
슬라이드 킥입니다.
네, 어떤 동작이죠?
네, 슬라이드 킥은 방금 했던 그 스트레치 포인트에서 조금 더 발전된 네, 그런 동작인데요.
네.
보여드리면 아까 스트레치 포인트에서 사십오 도 정도 다리를 이렇게 들어주셨다가 다시 돌아오는 네, 동작이 되겠습니다. 옆으로는 똑같이 스트레치 포인트에서 사십오 도 가볍게 올라갔다가 들어오고, 마찬가지로 뒤도 똑같이 올라갔다가 내려오고. 그래서 터, 어, 일 번 발 포지션에서는 똑같이 발끝까지 멀리 보냈다가 더 멀리 살짝 들어오고, 스트레치 포인트 더 멀리 쭉 뽑아내고 공중으로 들어오고, 뒤에도 마찬가지로 쭉 다시 들어오면 되겠습니다. 이때 주의할 거는 계속 point flex 또는 스트레치 포인트에서도 마찬가지로 무릎이 구부러지면서 올라오거나 발끝에 힘이 빠지면 안 되고요. 뒷무릎 발끝까지 팽팽하게 당겨주셨다가 들어올 때도 최대한 무릎 펴주시는 거.
네.
그리고 너무 높게 올라가거나 뭐 또는 찌그러지거나 하지 않게 최대한 서 있는 다리 꼿꼿하게 튼튼하게 유지시켜 주시면서 다리만 가볍게 올려주셨다가 내려주시면 돼요.
자, 여러분 너무 월드 클래스 발레리나께서 발레리나님이 설명을 해주시니까 쉬워 보이죠? 하지만 절대 쉽지 않습니다. 이 동작 해보시면요, 여러분 처음 하실 때 막 삐뚤어지실 거예요. 이걸 할 때 뭘 지키셔야 하냐? 사각 박스라는 개념을 지키셔야 됩니다. 이 어깨부터 몸통 골반까지 사각형으로 봤을 때 한쪽이 찌그러지지 않게 수평을 맞춰주는 개념인데요. 우리가 이 슬라이드 킥을 할 때 이렇게 올라가지 않도록, 보통 이쪽으로 많이 올라가실 거예요.
네.
골반을 내려주시면서 여기를 수평을 유지하시면서 드셔야 되기 때문에 이 안쪽에 있는 근육들이 굉장히 섬세하게 많이 쓰이게 됩니다. 그래서 이 사각 박스를 잘 유지를 시키시면서 내 몸이 비뚤어졌나 아니면 똑바른가에 대한 걸 체크를 해보시면서 동작을 해보시길 바라겠습니다. 자, 다음 동작은 knee up이라는 동작입니다. 이 동작은 무엇이냐? 말 그대로 무릎을 올려주는 동작인데요. 이 동작, 어, 깃발처럼 무릎을 올려주셔야 되는 동작이고요. 육 번 발에서는 이렇게 네, 올려주실 때 이때도 마찬가지로 어, 골반 비틀어지지 않도록 해주셔야 되고요. 일 번 발에서도 올리실 때 이렇게 올리시면서 너무 또, 어, 중심다리로 가지 않도록 네, 힘을 딱 주시면서 발끝까지 포인트 힘을 주시면서 네, 이렇게 하실 수 있도록 해주셔야 되고요. 그리고 이 번에서는 뭐 중심을 이동하면서 이렇게 갈 수 있는 동작이 있는데요. 이거는, 어, 이것도 하실 때 마찬가지로 중심이 중간에 있었다가 이쪽 오른쪽 중심이 있었다가 그 해당 기둥다리, 어, 해당 다리로 이렇게 옮겨주시면서 knee up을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이게 굉장히 어려운 동작이고 또 나중에 저희가 다리를 드는데 기초가 되는 동작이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좀 신경을 써주시면 가장, 어, 어렵고 또 안쪽에 있는 근육들이 활성화가 많이 되는 동작이에요.
네. 이게 서서도 살짝 knee up 동작 할 수 있고 나중에 매트에서 뭐 옆으로 누운 상태에서도 많이 네, 쓰이는 동작이고 이게 제일 어, 안쪽 근육, 이게 햄스트링 있는 한쪽 근육을 굉장히 많이 쓸 수 있는 동작이라서 이 다리, 예쁜 다리 라인을 만들 때 굉장히 좋을 것 같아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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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 마지막 동작입니다. 마지막 동작은, 어, 아마 발레하면 이런 동작들 많이 떠올리실 것 같은데 뒤꿈치를 드는 까치발 동작입니다. 이 동작의 이름을 heel up이라고 하는데요. 어떤 동작인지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한번 올라가 볼까요?
이렇게 육 번 발에서 네, 말 그대로 뒤꿈치를 위로 쭉 끌어올려주는 네, 이 동작이 되겠습니다. 마찬가지로 쭉 올려주시고 내려주시고
올렸다가 내려오면서는 힐 다운이 되겠습니다.
네, 힐 다운.
그래서 네.
그다음에 일 번에서도 마찬가지로 뒤꿈치를 최대한 쭉 끌어올려서 올라가지고 까치발처럼 다시 heel down.
네. Heel up. 네.
네, 이 번에서도 마찬가지로 뒤꿈치 쭉 최대한으로 여기서 어, 이렇게 반만 올라가면 안 되고요.
이 번에서도 음. 네. 네.
내가 최대한 뒤꿈치를 끌어올릴 수 있는 만큼, 그래야지 몸에 또 pull up이라고 저희가 위로 쭉 끌어올리는 느낌이 있거든요.
네. 네. 네.
Pull up. 그래서 쭉 최대한 내가 제일 키가 커질 수 있는 거기까지 pull up을 이용해서 올라갔다가 천천히 heel down 이렇게 시켜주면 됩니다.
네. 네.
Pull up 설명할 때 내가 키를 잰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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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렇게
병원에 건강검진을 하거나 내 키를 쟀을 때 으, 일 센티미터라도 더 커지고 싶어서 끌어올리는 그 느낌, 그것을 저희는 pull up이라고 합니다.
한다. 이렇게 딱 잴 때 이렇게 올라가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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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 느낌. 네.
네, 여러분 어떻게 잘 보셨나요? 한번 동작을 따라해 보시면 굉장히 땀이 많이 나고, 아, 이렇게 간단한 동작으로도 이렇게 뛰어난 운동 효과가 있구나 깨닫게 되실 겁니다. 어, 그러면 궁금하신 점 이런 거 댓글 많이 달아주시고 바레리나에 오시면 저희가 정성껏 수업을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음. 네, 그리고 오늘 보여드린 동작 외에 굉장히 다양한 소도구로 굉장히 많은 어, 시퀀스, 그러니까 저희가 만든 동작들이 있으니까요.
네. 네.
꼭 체험해 보시기 바랍니다.
네. 그러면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